당신 얘기 다 퍼뜨리는 혈액형별 스타일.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믿고 털어놓은 속 얘기가 며칠 뒤에 다른 사람 입에서 나오는 그런 순간들 말이에요. 어? 이걸 누가 얘기했지? 분명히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떻게 이게 벌써 알려진 거야? 그 순간의 배신감과 당황스러움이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죠. 특히 이건 정말 비밀이야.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라고 신신당부까지 했는데도 새어나갔을 때의 그 기분이란. 사실 사람들이 비밀을 퍼뜨리는 방식과 이유는 혈액형별로 정말 다르거든요. 어떤 혈액형은 정말 순수한 실수로, 어떤 혈액형은 가벼운 마음으로, 또 어떤 혈액형은 나름의 판단 기준을 가지고 말을 퍼뜨리죠. 오늘은 그런 비밀 털어놓기의 혈액형별 패턴을 한번 살펴볼까요? 과연 어떤 혈액형에게 비밀을 맡겨야 안전할지 함께 알아보시죠. 첫째, A형은 죄책감의 수호자예요. A형은 사실 비밀을 가장 잘 지키는 혈액형 중 하나예요. 책임감이 강하고 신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비밀을 함부로 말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비밀이구나. 함부로 말하면 안 되겠어. 상대방이 나를 믿고 말해준 건데. 이런 생각들로 마음속에 단단히 간직해두려고 하죠. 하지만 A형에게도 함정이 있어요. 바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나 너무 큰 비밀이어서 혼자 감당하기 어려울 때 말이에요. A형은 평소에 고민이 많고 스트레스를 혼자 끙끙 앓는 타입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남의 비밀까지 더해지면 정말 견디기 어려워져요. 마치 큰 짐을 혼자 지고 가는 것 같은 부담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정말 가까운 사람에게 사실은 하면서 털어놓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건 정말 비밀인데 절대 다른 사람한테 말하면 안 되라는 전제를 달면서요. 하지만 일단 입 밖으로 나온 말은 되돌릴 수 없죠. 그리고 A형 본인도 말하고 나서 바로 후회하기 시작해요. 아, 왜 말했지? 내가 정말 입이 가벼운 사람이구나. 상대방이 알면 얼마나 실망할까? 이런 죄책감에 계속 시달리면서 밤잠을 설치기도 하고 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어색해하기도 해요. A형의 특징은 비밀을 말하고 나서도 계속 걱정한다는 거예요. 혹시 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또 말하면 어떡하지? 내가 실수한 걸까? 이런 생각들로 스스로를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A형에게 비밀을 말할 때는 너무 무거운 비밀보다는 적당한 수준의 비밀을 맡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A형 본인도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잘 지킬 수 있는 정도로요. 둘째, B형은 순간의 충동가예요. B형이 비밀을 퍼뜨리는 이유는 정말 단순해요. 어? 이거 재미있는데?
이 얘기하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면 바로 말해버리는 거예요. B형은 악의가 전혀 없어요. 그냥 순간적으로 이거 얘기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 별다른 고민 없이 툭 던져버리는 거죠. 어차피 별일 아니잖아. 이 정도는 말해도 되지? 그냥 재미있는 얘기인데 뭐. 이런 마음으로 가벼운 수다의 소재로 사용하는 거예요. B형의 문제는 비밀의 무게를 제대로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에게는 정말 중요하고 민감한 문제일 수 있는데 B형에게는 그냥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정도로 느껴지는 거죠. 예를 들어 사실 나 이번에 이직 준비하고 있어라는 얘기를 들었다고 해봐요. B형은 어? 진짜? 어디로? 라고 물어보면서 관심을 보이다가 나중에 다른 사람들과 얘기할 때 아, 그런데 누구가 요즘 이직 준비한대라고 자연스럽게 말해버리는 거예요. B형 입장에서는 그냥 일상적인 정보 공유 정도로 생각하는 건데 정작 당사자에게는 아직 공개하고 싶지 않은 민감한 정보일 수 있는 거죠. 특히 B형은 대화의 흐름에 따라 즉흥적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미리 계획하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런데 말이야 하면서 갑자기 생각나서 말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B형은 말하고 나서도 크게 후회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어? 내가 그런 얘기 했나? 아, 그랬구나. 뭐 어때? 이런 식으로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B형에게 비밀을 말할 때는 정말 신중해야 해요. 특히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안 되는 민감한 내용은 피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셋째, O형은 선택적 공유자예요. O형은 모든 사람에게 다 퍼뜨리지는 않아요. 하지만 자신이 정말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말할 확률이 높아요. O형의 논리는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은 내 친구니까 말해도 되겠지. 우리 사이에 비밀은 없잖아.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O형은 자신만의 신뢰 서클이 있어요. 가족, 정말 친한 친구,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별다른 죄책감 없이 비밀을 공유하는 거죠. 문제는 O형이 생각하는 신뢰할 만한 사람과 비밀을 말해준 사람이 생각하는 신뢰할 만한 사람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A가 O형에게 이건 정말 비밀인데 나 B를 좋아해라고 말했다고 해봐요. O형은 아, 이거 재미있는데? C는 내 절친이니까 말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해서 C에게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A 입장에서는 C에게까지 알려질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수도 있는 거죠. 특히 C가 B와도 친한 사이라면 상황이 복잡해질 수 있어요. O형은 또한 정보 공유를 친밀감의 표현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이런 얘기까지 해주는 걸 보면 우리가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 알 수 있지?
이런 마음으로 비밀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O형은 대부분 이건 우리끼리만 아는 거야 라는 말을 덧붙여요. 나름대로는 비밀을 지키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비밀이 점점 넓은 범위로 퍼져나가게 되는 거예요. 넷째, AB형은 계산적 판단자예요. AB형은 비밀을 퍼뜨릴 때도 나름대로의 기준과 계산이 있어요. 무작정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판단하는 거죠. 이 정도면 말해도 되겠지? 이 사람한테는 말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보가 알려져도 큰 문제는 없을 거야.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기준에 따라 비밀을 공개할지 말지 결정하는 거예요. AB형은 겉으로는 무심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복잡한 계산을 하고 있어요. 상황의 심각성, 관련된 사람들의 관계, 말했을 때의 파급 효과, 자신에게 미칠 영향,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거죠. 때로는 이 비밀을 말하면 상황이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해서 의도적으로 퍼뜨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A가 B를 좋아한다는 비밀을 알게 됐는데 AB형이 보기에 B도 A를 좋아하는 것 같다면 이 정보를 B에게 알려주면 둘 다 행복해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말할 수도 있는 거죠. AB형의 문제는 이런 계산이 항상 정확하지는 않다는 거예요. 자신은 좋은 의도로 말한 거지만 당사자들에게는 원치 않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거든요. 또한 AB형은 자신의 판단에 대한 확신이 강해요. 내가 계산해봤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 거야. 내 판단이 틀릴 리 없어. 이런 마음으로 비밀을 공개하는데 실제로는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혈액형별로 어떻게 비밀을 맡겨야 할까요? A형에게는 너무 무거운 비밀보다는 적당한 수준의 비밀을 맡기세요. 그리고 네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으면 말하지 말라고 미리 말해두는 것도 좋아요. B형에게는 정말 중요한 비밀은 맡기지 마세요. 특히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재미있는 소재가 될 수 있는 내용은 피하는 게 좋아요. O형에게는 정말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네가 가장 친한 사람한테도라고 강조해주세요. O형의 신뢰 서클에 대해서도 미리 얘기해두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AB형에게는 비밀의 중요성과 파급 효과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주세요. 이게 알려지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말해두는 거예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말 중요한 비밀은 아예 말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순간의 판단착오를 범할 수 있거든요. 비밀은 말하지 않아야 진짜 비밀로 남는다는 말이 있죠. 정말 지켜야 할 비밀이라면 혈액형과 상관없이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일 거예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비밀을 들었다면 그 무게를 제대로 느끼고 책임감을 가져주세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믿고 털어놓은 소중한 마음이니까요. 여러분은 어떤 혈액형이신가요? 혹시 비밀을 지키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오늘 이야기를 참고해서 좀 더 신중하게 행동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뢰는 한번 깨지면 다시 쌓기 어려운 소중한 것이니까요. 여기서 잠깐, 이런 인간관계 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 재미있는 혈액형 분석으로 찾아뵐게요.